그래가지고 했는데 누나가 오늘 시간이 겹쳐가지고 누나가
엔더맨 학살 시작. 엔더맨 학살 시작한다.
혼자 잘난다.
엔더맨 학살 시작한다.
엔더맨은 도망친다. 텔레포트를 하면서.
아, 씨. 아, 저!
내가 엔더맨이다.
아, 제발.
동생은 가기 싫다는데.
아, 제발. 아, 야, 이 엔더맨.
동생은 가기 싫대가지고.
어디 왜?
엔더맨.
마구 했는데. 패거리야 이거는.
아니, 그거는 다 떨어졌다.
떨어진다. 죽는데 죽는데 다 떨어져.
다 떨어뜨렸어.
귀찮아.
오호이.
야, 나도 공유 좀.
시정.
공유 좀.
싫어.
공유.
네가 내 맵 구리다고 했어.
어?
난 안 했다.
근데 넌 그냥 싫어.
알았어.
이게 뭐지?
어라.
알파 버전 0.19.1.
야, 이놈아! 야, 이놈!
에이?
야, 이놈!
야, 이거 좋냐?
이놈!
알파 버전 0.11.1.
뭔 소리야.
개.
아, 몰라.
와, 개다.
자, 깔아보실까요?
땡. 따따.
스크립트 겁나 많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아.
야, 나도 공유 좀. 공유 좀.
넌 그게 있잖니, 만능.
응?
넌 만능 그게 있잖니.
만능이라니?
이거 만능으로 다운할 수 있잖니.
오, 네 개의 점.
아니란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내가 정말 실수했었어.
아니야, 넌 실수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안 돼.
<laughs> 야,
하, 안 돼.
엔더맨 학살 중지한다. 삭제한다.
0.11.1 버전 스크립트는 다운받아야지.
이제부터 녹화를 중지한다.